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한상 데리고 왔어요. 꽃향기 야생화에서요. <laughs> 어떤 걸 데리고 갔나 한번 볼게요. 자, 금어초예요. 금어초가 요즘에 한 세 가지가 나오고 있어요. 요런 색이요. 그 다음에 요색 가지고 왔어요. 한 판씩 밖에 입고가 안 돼 가지고요. 요거 하나밖에 못 갖고 왔어요. 진한 핑크색 나는 거 있죠. 그게 이 시기밖에 없어서 제가 못 가지고 왔어요. 다음에 조금 좀 여유가 있게 나오면 그때 가지고 오려고요. 요거는 이렇게 흙을 보시고요. 흙 한번 볼까요? 흙이 굉장히 좋아요. 안 틀어도 돼요. 이렇게 보세요. 구매하는 게 하나도 안 섞였어요. 그대로 심으세요. 저 비 오기 전날이라 오늘 심을 거거든요. 비 오기 전날 심어도 되고요. 심고 물 많이 주면 괜찮아요. 바로 그냥 이렇게 노지에 심으시면 돼요. 자, 얘는 월동도 잘 되고요. 또 씨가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많이 나요. 제가 금어초를 한 화분에서요, 한 4, 5년 이렇게 키웠어요. 해마다 잘 나오더라고요. 너무 신기했어요. 여름에 무름으로 갔는지 화분에서 작년에 안 나오더라고요. 한 3, 4년 잘 올라오다가요. 자, 이렇게 해서 금어초를 제가 하나 데리고 왔답니다. 가격은 4,000원이고요. 무늬 달개비예요. 요거는 제가 골라온 게 아니라 딸아이가 골라왔어요. 너무 예쁘다고. 제가 예전에 요거 좀 키웠었거든요. 겨울에 월동이 안 돼서 겨울에 화분에 요렇게 있다가 좀 죽거든요. 너무 예쁘다고 요렇게 해서 가져간다고 분갈이 해달라 그래서 요렇게 해서 하나 가지고 왔어요. 꽃이 핑크핑크한 게 요렇게 예뻐요. 요거 무늬 달개비는 삼색 달개비 이렇게라도 부르는데요. 햇볕을 보면 요게 굉장히 좀 예쁘게 요렇게 있고요. 여기 꽃색이요. 햇볕을 많이 보면 핑크가 많이 들어오고 또 그늘에서 이렇게 자라면 이 핑크색이 별로 안 들어오고 이렇답니다. 그래서 이거 참고해서 키워주시고요. 장미 매발톱 요거 있죠? 하얀색 깔끔한 색. 요거 한 포트 가지고 왔어요. 4,000원이에요. 이거 씨 받으려고 요렇게 해서 가지고 왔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연탄가리를 해서 요거 씨앗이 다 맺히고 나서 씨를 받고 얘를 털어 가지고 노지에다 심어 줄 거예요. 요것도 하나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으아리 매발톱이 보라색, 살몬색이 있었는데 살몬색이 수량이 없어서 제가 좀 못 갖고 왔는데 요거는 보라색이더라고요. 요렇게요. 아주 특별하죠. 제가 지금 보라만 있어요. 그래서 요걸 요렇게 갖고 왔는데 요것도 4,000원이에요. 요것도 씨 받으려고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요. 흙이 안 좋아요. 자, 요것도 일단은 씨를 받고 나서 털어줄 예정이에요. 요게 뭐 한 달 정도는 잘 버텨주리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요것도 씨 받고 나서 분갈이 할 거예요. 아이고 세상에, 이게 뭐 버베나가 요즘 색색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7, 8가지 막 버베나가 이렇게 됩니다요. 자, 버베나가 7가지인가 이렇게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5,000원이에요. 색색이 있는데 이 버베나는 너무 이쁜 거예요. 제가 어떻게 보면 요런 색깔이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색이 너무 신기해가지고 요거 한 포트 가지고 왔어요. 5,000원이고요. 4포트를 구매하시면 20,000원이잖아요. 그러면 1종을 플러스해서 보낸다고 사장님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구매하실 때 이렇게 참고해서 구매해 주시고요. 저기 멀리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겹델피늄을 제가 하나 가지고 왔어요. 10,000원짜리예요. 노지에 있는 거는요, 겹델피늄이 요렇게 안 생겼어요. 또 다르게 생겼어요. 그런데 색감이 요거는 약간 요렇게 보라를 띠고 있고요. 연보라, 이렇게 밝은 보라를 띠고 있고, 노지에 있는 건 아주 진한 청색을 띠고 있어요. 그래서 요게 하나 제가 가지고 왔어요. 그거는 청보라 이렇게 해주시고, 이거는 그냥 보라 요렇게 주문을 해주세요. 똑같이요. 하형은 똑같진 않아요. 요것도 안에 요렇게 있는데 꽃이 요건 조금 작고, 제가 저쪽에 밭에 피고 있는 거는요, 밭에 조금 더 커요. 자, 이거 한번 보실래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어 가지고 언젠가는 한 번은 털어야 되는데 지금 털기는 조금 좀 그래요. 자, 이거를 언제 터느냐? 꽃을 다 보고 터셨으면 좋겠어요. 저것도 꽃이 막 피고 있어 가지고 제가 그냥 했어요. 일단은 노지에 심으시는 분들이요. 자, 이렇게 이거 한번 저기 실험 삼아서 제가 한번 그러면 다 털고 씻어서 한번 심어 보도록 해볼게요. 뿌리 정리 좀 한번 해볼게요. 뿌리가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흙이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가을까지 가도 괜찮아요, 이게. 근데 꽃이 너무 이렇게 화려하게 피고 있어가지고 사실 이렇게 턴다는 것도 좀 미안스러울 정도예요. 그래서 꽃을 좀 한 달 정도 예쁘게 보시고 나서 나중에 이거를 털어 가지고 깔끔하게 다시 뽑아서 털어서 이렇게 꽃을 보셨으면 어떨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저는 이렇게 한번 해서 해볼게요. 왜냐면 꽃이 오래 안 갈 수 있어요. 이렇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서 깔끔하게 털렸어요, 뿌리가. 자, 이렇게 해갖고 씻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심어줘 보도록 해볼게요. 이걸 그냥 심으면은요, 겨울에 월동이 안 돼요. 숙근이라도, 아무리 숙근이라도. 그래가지고서 요렇게 해가지고 심어줘야 되거든요. 밭에 지금 좀 날씨가 지금 조금 좀 컴컴해요. 터는 거는 요 정도로 요렇게 털었으니까 밭에 심는 거는 안 보여드려도 괜찮겠죠? 제가 요렇게 얼른 빨리 갖다 심으려고 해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일단 물에다가 조금 좀 담궈 놓을게요. 다 털렸어요. 깔끔하게. 요렇게 해서 심어주도록 해볼게요. 신종 랜디를 하나 갖고 왔어요. 오렌지 랜디, 엔젤 랜디도 있어요. 신종이요. 자, 옛날 거는요, 요렇게 꽃송이가 요렇게 피었잖아요. 한두 개씩밖에 안 피어요. 요렇게 랜디가 요런 식으로요. 아우, 그런데 이거는요, 꽃이 꼭 제라늄 그것처럼 이렇게 막 하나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덟 개, 이렇게 한 송이에 이렇게 많이 피는 거예요. 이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신종 엔젤 렌즈가 있었고 오렌지 렌즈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요걸 하나 갖고 왔어요. 요거 이제 봄에 가져온 랜디였잖아요. 요렇게 자그만하게 전 요렇게 합식을 해놨어요. 깔끔하게 씻어가지고 요렇게 해놨는데 요 가격이 16,000원짜리예요. 요거 하나 가지고 왔어요. 제가 너무 신기해가지고요. 꽃도 진짜 새로운 꽃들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요. 저도 깜짝깜짝 놀래고 있어요. 아주 신기합니다요. 카네이션을 제가 요렇게 드디어 6종을 또 다 가지고 왔어요. 색상 한번 볼게요. 색상이 너무너무 예뻐요. 자, 요런 건 작년에도 있었죠. 핑크 요렇게 바깥에 요렇게 해갖고 핑크 이중이에요. 그 다음에 요거는 색깔이 아주 그냥 인디핑크 같은데 살몬 사장님들은 요렇게 부르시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찐분홍 이중 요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요거는 빨강 이중. 사실 주황 이중 요렇게 해야 되는데 요거 빨강 이중 요렇게 부르시고요. 요것도 이중이에요. 요거 아주 뭐 이거 뭐 번호를 드릴 수도 없고 아주 뭐 요렇게 생겼어요. 요게 7,000원짜리예요. 밥이 괜찮아요. 요렇게 해서 5가지가 요렇게 있는데 빨강 2종, 요거는 핑크 2종, 살몬, 아주 요건 뭐라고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하여튼 요렇게 해서 5종인데 요게요 572 35 35,000원이에요. 그래서 30,000원에 갑니다. 5종 다 세트로 하시게 되면 요렇게 가고요. 영상을 정확하게 보시는 게 요거는 이름을요 정확하실 거예요. 세트로 안 하시는 분은 한 색깔만 요렇게 구매하시든지 이렇게 하실 때는 영상에서 이렇게 색깔을 이렇게 해드렸잖아요. 그게 아마 정확할 겁니다요. 8,000원짜리 빨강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저번에 세 포트 가지고 오는데 요 빨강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요거 빨강을 하나 이렇게 가지고 왔고요. 자, 카네이션 분갈이를 며칠 전에도 이렇게 해드렸는데요. 이 카네이션 그 농장에서 분갈이 하는 영상을 저도 우연히 봤는데, 카네이션 어떻게 분갈이 하냐면요, 이렇게 해서 건드리지도 말고 큰 포트 이렇게 옮겨서 바깥에만 채워주라고 그 농장주님도 그렇게 말씀하세요. 근데 사실 그렇게 하면 여름에 이거 그냥 다 죽고 없거든요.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분갈이는 깔끔하게 씻어서 털고 하든 연탄갈이를 하든 그거는 본인이 이렇게 결정을 하셔야 돼요. 지금 제가 저번에 해놓은 거는 몸살을 안 하고 활착을 잘하고 있어요. 한번 볼게요. 몸살을 하는지 어쩌는지 뭐 이제 이렇게 해서 활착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이걸 다 털고 분갈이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꽃은 화려하게 피지를 않아요. 이 핀 거는. 그리고 한 보름 정도 지나서 어느 정도 활착이 돼야지 요런 꽃대가 피면서 이제 예쁘게 펴요. 그러니까 보름 정도는 이 꽃은 시들시들 하면서 개화를 할 때 그렇게 개화를 해요. 근데 요거를 그냥 연탄갈이를 할 건가 아니면은 다 털고 씻어서 할 건가, 그거는 좀 본인의 실력이라든지 요런 거를 좀 보시고 결정을 하셔야 돼요. 연탄갈이로 하게 되면은 꽃을요 2개월 정도, 5월 말 6월 초까지는 아주 예쁘게 볼 수가 있어요. 너 진짜 화려하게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막 날씨가 뜨거워지잖아요. 그러면은 얘는 시들시들해지면서 어느 날 갑자기 보면 뿌리가 없이 휑하게 이렇게 가버릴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가 생겨요. 그냥 허다해요. 작년에도 다 그렇게 됐어요. 작년에도 씻었어도 해보고 반 털고도 해보고 그냥도 해봤는데요. 여름에 막 날이 뜨거워지면은 그늘에서 시원하게 얘를 관리해 줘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그렇게 카네이션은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당연히 씻어서 분갈이를 할 거예요.
겹갓꽃이에요. 겹갓꽃이 씨를 받으려고 제가 또 요렇게 세트로 가지고 왔어요. 빨강, 보라, 핑크, 요거 흰색이 새로 들어왔어요. 가격은 4,000원씩이고요. 4, 4, 16인데 13,000원에 요렇게 가요. 자, 저번에 꽃이 요렇게 다간으로 피던 갓꽃이 궁금하시죠? 참 아주 몰골이 희한하게 생겼어요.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씨를 받으려고요. 제가 털지도 않고 그대로 그냥 심었어요. 근데 씨가 맺히지를 않아요. 요런 거는 이제 씨가 되는 것 같거든요. 요거는 씨가 됐네요. 요렇게. 요 씨가 됐어요, 지금. 요건 이제 여기 흩어놔 봐야 되겠어요. 작년에 붉은 갓꽃 있죠. 요렇게 흩어놨더니 여기 좀 꽤 많이 나왔어요. 요런 데도 요렇게 날려가 가지고 요렇게 생겼는데 여기 좀 씨앗이 요렇게 된 것 같습니다. <laughs> 몰골이 지금 요렇게 생겨 있어요, 지금. <laughs> 근데 작년 가을에 제가 저기를 한 거는 하나도 안 나와요. 요거 빨간 갓꽃만 요렇게 해서 무디기로 지금 여기 요렇게 나고 있고요. 작년에는 여기에다 심었었어요. 근데 밑에 아래 보니까 하나도 안 나오고 있어요. 제가 풀 뽑을 때 뭐 다 뽑아냈는지는 모르겠지만 요렇게 생겨가지고 제가 지금 4개를 또 갖고 왔어요. 요거는요, 씨를 받을 목적이거든요. 그냥 연탄가리로 그 화분에 심어갖고 씨 받아서 다시 뿌릴 거예요. 씨 받는 게 목적이어서 여기 좀 가지고 온 거라. 자, 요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분갈이 영상이 아마 없을 거예요. 후룩스라고 합니다. 요렇게요. 이게 후룩스가 참 희한하게 생겼어요. 미니종인지 왜성종인지 신종 후룩스라고 해요. 근데 이게 월동이 잘 된답니다. 요렇게 해서 4,000원인데요. 보라하고 빨강이 있어요. 요렇게. 요걸 가지고 와봤어요, 제가. 요거는 제가 씻어서 일단은 빼보니까 흙이 안 좋아요. 이렇게 깔끔하게 씻어서 노지에 한번 심어주려고 해요. 자, 요거요. 바로 마당에다가 요렇게 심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분갈이 영상이 없을 것 같아요. 4,000원이라 요거 두 포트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월동이 잘 되는지 어쩌는지 굉장히 궁금하기도 해서 가지고 왔고요. 자, 라비란을 제가 가지고 왔어요. 3구에 20,000원인데요. 작년에 키우던 라비난인데요. 여기 하나, 요거 하나 두 촉이에요. 지금 이렇게. 작년에는 24,000원이나 했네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지금 막 올라오는 중이에요. 요렇게. 요거랑 지금 합식을 할 건데요.
작년에 제가 이렇게 꽃이 핀 거를요 찍어 놓은 사진이에요. 그런데 색감이요, 요런 게 있고 요런 게 있어요. 색상이 약간 달라요. 요렇게 다르다는 걸 아시고, 요쪽에 건 연핑크 핑크하죠. 요쪽에 건 진한 색, 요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또 요거 말고도 다른 색이 필 수도 있답니다요. 나비난 바로 옮겨 볼게요. 처음토 토동이 흙 우리 집 밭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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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퍼왔어요. 자, 이렇게 잘 비벼 가지고요. 자, 요거 24,000원짜리 희경 화분이에요. 밑에 란석을 요렇게 깔았고요. 이렇게 넣어줍니다. 요거를요, 이거 뽑아 보시면 작업이 돼서 나왔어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흙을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저처럼 또 이렇게 비비셔 가지고 이렇게 하셔도 돼요. 동그란 구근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옮기세요. 자, 옮길 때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살짝 위에 맞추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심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고요. 제가 기존 키우고 있는 거 있죠? 요것도 한번 옮겨 볼게요. 작년에 요 굉장히 작은 포트에 요러고 있네요. 제 거는, 어이구야, 작년에 거는 죽고요. 새촉이 나온 것 같네요. 이렇게 작아요. 구근이 이렇게요. 아이고야, 올해 이게 꽃 필 수 있을런가 모르겠어요. 한 개는 더 작아요. 이렇게 요렇게요. 어머야 세상에나, 이거 옆에 찌그러진 거 있는 거 보니까 엄마는 작년에 건 죽었네요. 이렇게요. 그리고 요 아가야가 탄생을 해 있어요. 아이고, 올해 여기에 꽃이 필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요. 작년에 저도 처음 키워본 거거든요. 자, 요렇게요. 작년에는 보니까 그냥 오리지널 그냥 야생토에다가 100% 요렇게 했어요. 보니까요. 자, 요거 이제 요렇게 해서 꽃을 보다가 보면은요, 여기요 구근이 엄마는 없고 자식만 이렇게 나오네요. 보니까 꽃 피우고 여름에요, 이게 지상부가 없어져요.
없어지면은 물은 한 달에 한 번, 20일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주고 키우고요. 겨울에도 그냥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하면은 요새 이제 이렇게 해서 촉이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꽃이 피는 거거든요. 처음 작년에 한번 키워봤습니다. 저도요. 야, 참 이거. 자, 이렇게 해가지고서 키워줍니다. 물은요, 겉흙이 마르면 요게 그 색깔이 요게 저기 보이잖아요. 마르는 저기가 마르면 한 번씩 그냥 듬뿍 듬뿍 요렇게 주고 키우면 됩니다요. 요 두 개가 요거 꽃 필 수 있을란가 모르겠어요. 제가 키우던 거요. 구매해 온 거 말고. 엄마가 요것도 죽네요. 대만 방울사란도 자구가 요렇게 해서 아가야를 탄생시키고 엄마는 없어져 버리더라고요. 요것도 똑같네요. 보니까 나비란도요. 자, 요렇게 해서 옮겨봤습니다요. 3구에 2만원이고 작년에는 한 구에 24,000원이었던 것 같아요. 물 듬뿍 주시고요. 요거는요, 매일 물 주는 게 아니고요. 구근이라서 나비란은요, 겉이 바짝 마르면 주시면 됩니다요. 물 너무 자주 주시면 안 돼요. 요거는요, 나비란은요, 겉흙이 바짝 마르면 이렇게 주면 돼요. 벌레잡이 제비꽃이나 뭐 이런 거 키우다 보면 겉이 바짝 마르잖아요. 그럴 때 한 번씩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요, 꽃향기 야생화에서 데리고 온 아이들 이렇게 언박싱 한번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육하우스입니다.